어머니, 앞으로는 오지 마세요. 저희도 사생활이 있거든요. 이 한마디가 한 가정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? 며느리 민정 씨는 시어머니 순자 할머니를 계속 무시했습니다. 결국 시어머니를 내쫓았어요. 순자 할머니는 고시원 같은 작은 방에서 혼자 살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. 나도 아직 일할 수 있어. 반찬 가게를 시작하신 거예요. 놀랍게도 순자 할머니의 반찬은 대박이 났습니다. 순자 할머니는 남편이 남긴 비밀 서류를 우연히 찾았습니다. 엄청난 재산이었어요. 순자 할머니는 그 돈으로 회사를 차렸습니다. 심지어 TV에도 나오셨어요. 며느리는 뉴스를 보고 완전히 충격에 빠졌습니다. 급하게 달려간 며느리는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. 어머니, 저 정말 잘못했어요. 하지만 순자 할머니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. 사람은 돈으로 존중받는 게 아니야. 마음으로 존중받는 거란다. 그리고 내 재산은 이미 다 기부하기로 했어. 민정 씨는 집에 돌아가서 바닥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